너는 나만의 special 하나뿐인 내 special 꿈의 문이 열리고 추억 속 내 현실로
Hey! Tell me what to do.
회색 차를 타고 빨간색 차도 타고 주황색 차도 타고 파란색 차도 타고.
너는 나만의 special 하나뿐인 special 꿈의 문이 열리고 추억 속
자, 다시 할게요. 최범규 가만히 있으세요. <laughs> 쿵.
너는 나만의 special 하나뿐인 내 special 꿈의 문이 열리고 추억 속 내 현실로.
범규 죽인다. 태양을 멈출 거야.
불렀던 파트가 연준 씨 파트.
너는 나만의 special 하나뿐인 내 special 꿈의 문이 열리고 추억 속 내 현실로.
코를 풀어라 야. 아우.
꿈의 문이 열리고. 어, 똑같은데? 꿈의 문이 열리고.
회색빛 차를 타고 주황빛 차도 타고 빨간빛 차도 타고 흰색 차도 타고 너의 구원이었어.
너와 함께라면.
네.
정말 칭찬이죠?
아, 네, 그럼요.
네,
평범한 날도 제로의 세계 속 있는 You're my one and only. 이 끝이 없던 어둠 속 Like oh my God so holy.
눈 깜짝할 눈 깜짝했을 때 연준이 형 부분을 가져가 버렸어.
맞아, 몰입해서 듣고 싶었거든.
빛나던 glow.